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더스페이스 아나운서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돌고 있는 리플이 삼백 배 오를 수가 있는 이유라는 주제로 방송을 시작해 볼 건데요. 과연 그 근거와 이유가 타당한지에 대해 더스페이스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암호화폐 좋은 컨텐츠로 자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느 분석가들은 엑스알피의 가치가 곧 삼백 배나 뛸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반면 XRP 부정론자들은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죠. 엑스알피에 대한 부정론자들이 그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의 생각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대부분이 아시다시피 엑스알피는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초까지 크게 상승하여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코인으로 등극했습니다. 이런 성장 이후로 안타깝게도 장기간 시세 하락으로 시장 점유율이 크게 내려갔었죠. 심지어 다른 암호화폐들보다 평균적으로 더 극심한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다행히도 운명처럼 엑스알피의 하락세는 끝이 나기 시작했었죠. 이천이십일 년 초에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불장을 맞이하여 엑스알피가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아직 과거의 최고점에 한참 미치지 못했지만 가능성은 그 어떤 코인보다 무한하다는 평들이 많습니다. 사실상 엑스알피의 큰 가능성에 대해 쉽게 부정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투자자들과 분석가들을 위한 암호화폐 미디어 스마터리움에 의하면 리플 엑스알피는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에서 칠십 달러에까지 도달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리플 엑스알피는 이천삼십 년에 무조건 오 달러 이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XRP 가격 예측은 굉장히 어렵겠지만 리플에 의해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은 확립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부터 엑스알피가 앞으로 삼백 배나 상승이 가능하게 될 것이라 말하는 그들의 관점과 생각을 알아보겠습니다. 유명 XRP 전문 분석가로 알려진 이그렉 크립토의 최근 분석 자료에 의하면 엑스알피는 가까운 미래에 삼만 퍼센트나 올라간다는 큰 상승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그렉의 최근 분석에 의하면 약세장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엑스알피는 일반적으로 가우시안 채널 위에 여러 개의 마감을 등록함으로써 약세장을 끝내게 된다. 이 패턴은 총 두 번 정도 보인 적이 있으며 그럴 때마다 대규모 하락 후 엄청난 랠리를 일으켰다라고 했습니다. 그가 분석한 엑스알피의 자료를 보면 가우시안 채널 위에 여러 개의 마감을 등록하여 약세 시장을 끝내고 하락을 하여 상승 직전 최종 하락을 뜻합니다. 그는 여러 개의 중요한 부분을 언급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를 다뤄보겠습니다. 첫째, 가우시안 채널 위에 여러 개의 마감. 둘째, 삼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다. 셋째, 엑스알피는 다시 가우시안 채널 위에 마감하는데 백이십 일이 걸려 상승의 시작을 의미하게 된다.
둘째를 부연 설명드리자면 가우시안 채널 위에 많은 마감이 있지만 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엑스알피가 다시 가우시안 채널 위에 마감하는데 칠십오 일이 걸리고 이는 상승의 시작을 의미한다고 했으며, 세 번째 케이스는 엑스알피가 가우시안 채널 위에 여러 개의 마감을 하고 이십 일 동안 십구 퍼센트 하락한다고 합니다. 이해를 돕고자 말씀드리자면 가우시안 채널은 시장을 분석하고 트렌드와 자산 가치를 식별합니다. 지연으로 어려움을 겪는 다른 추세 지표와는 달리 가우시안 채널은 과거 가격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 계산을 사용하여 현재 가격을 중심으로 채널을 만들어 지연을 최소화합니다. 같은 트윗의 이그렉은 엑스알피가 십사 점 팔 퍼센트보다 더 높은 십구 퍼센트를 하락하면서 두 번째 케이스를 위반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그렉은 아직 칠십오 일 기간을 위반하는 일이 남았다고 추가로 언급했습니다. 또한 그는 엑스알피가 삼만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는 제 말을 사람들은 믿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는 XRP 커뮤니티에게 외쳤습니다. XRP holder 여러분, 이대로만 하십시오. 저는 이미 감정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백만장자입니다. 앞으로 숫자로서 증명만 하면 됩니다. 부자 될 준비만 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이그렉은 이천십칠 년 엑스알피가 가우시안 채널 위에서 마감을 한 후 그의 말에 삼십 퍼센트 하락으로 인해 고통받았었다고 알렸습니다. 그 후 엑스알피는 엄청난 랠리를 일으켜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십팔 년 일월까지 삼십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한 엑스알피는 이천이십 년 말에 가우시안 채널 위에 많은 마감을 하여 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했다고 말했으며 그 이후 채널 위로 다시 마감하는데 칠십오 일이 걸렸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새 랠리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엑스알피가 이 사이클을 다시 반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 엑스알피는 랠리 도중 채널 위의 마감을 여럿 보였습니다. 이그렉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에 그랬듯 엑스알피가 하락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엑스알피가 하락한 지 이십 일이 지났다고 말했습니다. 이그렉은 엑스알피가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더 큰 하락을 겪고 있다는 것에 주목했었죠. 그는 엑스알피가 칠십오 일 넘게 약세를 보일 것이라고 주장했었고 엑스알피가 랠리를 시작하는 데 있어 더 오래 걸릴 것이라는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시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삼백 배까지도 상승을 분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엑스알피의 현재 가격에서 삼백 배 상승한 가격은 백이십칠 달러입니다. 과연 이그렉의 분석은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의 의도적인 망상이었을까요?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하죠. 하지만 엑스알피의 미래에 있어 세계인들의 관심이 크게 주목되고 있다는 것만큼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스페이스 아나운서 김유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